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달성구 노포면 기세리의 옥연지 일대에 있는 국민 엠씨 송해 선생의 처가가 있는 동네에 송해공원이 있습니다. 달성군은 송해 선생을 홍보대사로 인연을 맺고 이곳을 송해공원이라 이름지어 아름다운 경관으로 조성했는데 시민의 휴식처와 관광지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이종권, 유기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전국 노래자랑 사회자로 일요일의 남자라 불리우는 송해 선생. 옥연지 제방 아래 제삼 주차장에서 백세교를 향해 가노라면 송해 선생의 노래비와 캐리커처를 만나게 됩니다. 노래비를 지나면 커다란 물레방아가 빙글빙글 돌아가며 시원한 물을 쏟아붓고 화려한 사랑의 터널을 지나갑니다. 아름다운 꽃들의 환영을 받으며 백세정으로 가노라면 물안개가 더위를 씻어줍니다. 대구 달성구 노포면 기세리의 옥연지 일대에 있는 국민 엠씨 송해 선생의 처가가 있는 동네에 송해공원이 있습니다. 달성군은 송해 선생을 홍보대사로 인연을 맺고 이곳을 송해공원이라 이름지어 아름다운 경관으로 조성했으며 시민의 휴식처와 관광지로 유명해졌습니다. 송해 선생이 대구 달성공원에서 통신병으로 근무할 때 이곳에 사는 아가씨를 만나 결혼했고 부인과 함께 처가인 이곳을 자주 찾아와 옥연지 주위의 산기슭에 본인의 묘지도 봐둘 정도로 애정이 깃든 곳입니다. 백세정을 지나 풍차 옆을 돌아서면 옥연지 둘레길로 들어섭니다. 녹음이 우거진 둘레길에는 많은 관광객이 푸른 물결이 넘실거리는 호수를 바라보며 걷습니다. 물속에서 자라는 나무들을 신기한 듯 바라보는 관광객이 금굴을 향해 걸어갑니다. 드디어 화려하게 꾸며진 금굴이 나타나고 굴 속으로 들어가면 황금알 모형이 반겨줍니다.
금굴 관광을 마치고 둘레길을 따라 돌아오면 출렁다리를 만납니다. 송해공원 맛집 주인이 이 공원의 야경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밤에 놀러 오세요 라고 했습니다. 다시 이어지는 시원한 숲길을 지나오면 십여 미터의 물줄기가 장관을 이루는 송해 폭포를 만나게 되고 옥연지 상류의 마을길을 걷습니다. 마을길을 돌아 나와 옥연지 둘레길을 한 바퀴 돌아오면 송해공원 나들이를 마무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